자, NC 다이노스 팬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랠리 다이노스 이범형,
이주희, 김하나입니다.
자, 저희가 이렇게 여러분들 앞에 서게 된 이유는 저희가 이제 정규 시즌 1위를 해서 우리 한국 시리즈 직행을 했습니다. 자, 고척돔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응원할 방법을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릴 텐데요. 지금부터 잘 따라오시기 바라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저희 한국 시리즈 응원 도구는 첫 번째 타올, 두 번째는 우리 clapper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우리 선수송들은 우리 clapper를 접어서 박수 치면서 함께 가볼 텐데요. 함께 가보시죠. 자, 박민우 포인트 살려서. 자, clapper로.
NC의 박민우, NC의 박민우, NC의 박민우,
Clapper로. 김찬형 갑시다.
NC의 김찬형 날려버려.
자, clapper로.
NC의 김찬형
자, 박수소리 크게 날 수 있도록 clapper 준비하고
NC의 김찬형 날려버려. NC의 김찬형 승리를 위하여.
한 박자 쉬고
NC의 김찬형 날려버려. NC의 김찬형 NC의 김찬형 날려버려. NC의 김찬형 승리를 위하여.
빰. 이상호 가자. 자, clapper로 박수 준비.
NC 이상호, NC 이상호. 안타 치고 달려, 안타 치고 달려, NC 이상호. 안타 치고 달려, 안타 치고 달려, NC 이상호. NC 이상호, NC 이상호.
Clapper.
안타 치고 달려, 안타 치고 달려, NC 이상호. 안타 치고 달려, 안타 치고 달려, NC 이상호.
하하. 모창민. 자, 아래에서 위로. 자, clapper로.
NC의 모창민 힘차게 거침없이 홈런.
누구?
아, NC의 모창민 힘차게 거침없이 홈런.
빵. 박석민, 헤이
날려버려 날려버려 NC 박석민.
헤이
날려라 날려 NC 박석민.
헤이.
날려버려 날려버려 NC 박석민. 날려라 NC 박석민.
가자 가자.
날려라 박석민. 날려라 NC 박석민.
자, 한 번 더.
날려라 박석민. 날려라 NC 박석민.
헤이. 김형준.
NC의 김형준 안타 홈런 날려줘요 김형준. NC의 김형준 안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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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형준.
김형준.
NC의 김형준 안타 홈런 날려줘요 김형준. NC의 김형준 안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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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형준.
김형준. 알테어, Let's get it!
와, 알테어
자, clapper 준비하고, 에러, 알테어, 후.
알테어 알테어 알테어.
자, clapper로 양의지. 자, clapper로.
NC 양의지 안방마님 양의지 승리를 위해 외쳐라 다이노스의 양의지 거침없이 날려버려.
자, 거침없이 clapper로
NC 양의지 안방마님 양의지 승리를 위해 외쳐라 다이노스의 양의지 거침없이 날려버려.
한 번 더 갑시다.
양의지 두 번째 곡 갑시다.
양의지 다이노스 양의지 승리를 위하여 다이노스 양의지 양의지 다이노스 양의지 승리를 위하여
자, 마지막에는 박수 치면서 갑니다.
다이노스 양의지
호이. 김성후.
NC 김성우 다이노스 김성우 NC 김성우 다이노스 승리를 위해 NC 김성우 다이노스 김성우 NC 김성우 다이노스 승리를 위해
자, clapper로. 자, 다시 한번 clapper. 치고 달려라.
치고 달려라 NC 명기 NC 명기 치고 달려라 NC 명기 승리를 위해
자, clapper 준비하고 이명기.
치고 달려라 NC 명기 NC 명기 치고 달려라 NC 명기 승리를 위해
누구? 권희동.
다이노스 권희동 NC 권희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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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타 NC 권희동 권희동 NC 권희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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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타 NC 권희동 권희동.
자, clapper 들고 김태군.
NC 김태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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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이노스 안방마님 김태군 NC의 승리를 위해
박수로.
김태군 NC 김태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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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이노스 안방마님 김태군, 이 남자를 믿어라.
나성범. 자, 클래퍼로 박수 치면서 갑니다.
다이노스 승리 위해 NC 나성범, NC 나성범, 하나 되어 외쳐라 NC 나성범.
자, 나성범 두 번째 갑시다.
나나나성범 승리를 위하여.
자, 클래퍼로 박수 치면서
나나나성범 승리를 위하여 NC의 나성범.
노진혁.
안타 날려줘요 노진혁, 홈런 날려줘요 노진혁, NC의 승리를 위하여.
자, 클래퍼로 박수.
안타 날려줘요 노진혁, 홈런 날려줘요 노진혁, NC의 승리를 위하여. 노진혁.
누구? 깡! 자, 클래퍼로.
다이노스 강진성, NC의 강진성, 다이노스 강진성, 오 안타, 오 홈런.
한 번 더.
NC의 강진성, 다이노스 강진성, NC의 강진성, 다이노스 강진성, 오 안타, 오 홈런.
박준영. 자, 우리 꼬 부분에 박수 클래퍼로 갑니다.
박준영 다이노스 박준영, 승리를 위하여 거침없이 시원하게 날려버려. 박준영 다이노스 박준영, 승리를 위하여 거침없이 시원하게 날려버려.
이재율!
NC의 이재율
클래퍼로!
달려라 이재율, NC의 이재율, 이재율.
자, 한 번 더!
NC의 이재율 달려라 이재율, NC의 이재율, 이재율.
빵! 자, 우리 선발 투수 등장할 때 나오는 노래 다이노스 Anthem 타올 들고 갑시다.
모여라 다 뛰어라 다 NC의 이름으로 지지 않아 승리한다 우리는 다이노스.
자, 흔들면서
Let's go, go Dinos, let's go, go Dinos, let's go, go Dinos. 창원을 대표하는 NC 다이노스.
계속.
Go Dinos, let's go.
자, 수건을 쫙 펼쳐서 흔들어 주세요.
Go Dinos, 창원을 대표하는 NC 다이노스. 높이 뛰어올라
자, 오늘의 선발 투수 소개가 나오고 있습니다. 후후.
담장밖 세상으로
자, 다시 준비하시고 갑니다.
달려봐 모여라 다 뛰어라 다 NC의 이름으로 지지 않아 승리한다 우리는 다이노스.
자, Together NC는 우리 타올 들고 함께 갑니다. 가시죠. 천천히.
우리의
그 어느 때보다 천천히.
하나로 모아
자, 정상 찍고.
모두 다 함께 외쳐라.
자, 다 같이 머리 위로. 자, 접었다가 펼치고. 자, 오른쪽으로.
승리를 위해 함께 외쳐라.
자, 똑같은 동작입니다. 오른쪽, 왼쪽, 아래로, 위로.
NC의 승리를 함께 외쳐라.
위로.
우리의 함성을 하나로 모아 모두 다 함께 외쳐라.
위로 접고 뛰어.
승리를 위해 함께 외쳐라. NC 다이노스 승리하리라.
자, 파이팅! 우! 자, 이번 곡은 승리 NC. 여러분들 우리 타올 들고 함께 갑니다. 가시죠. 자, 우리 똑같이 수건 접어서 우리 함께 시작합니다. 다들 기억하시죠? 자, 승리의 NC!
승리의 NC 우와 NC 다이노스 크게 외쳐라. 승리하리라.
자, 펼쳐서 오른쪽부터.
나가자 싸우자 승리하자. 우리도 함께 간다.
자, 다음 위아래로.
힘들고 지쳐도 부딪혀라. 승리를 위하여.
자, 돌리면서 후!
승리의 NC 우와 NC 다이노스 크게 외쳐라. 승리하리라.
후! 승리의 깃발 타올 들고 갑시다. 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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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 자, 우리 타올이 깃발이라 생각하고 마구마구 마구마구 함께 흔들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는 아래로.
승리의 깃발을 휘날리며 하나가 되어라 창원 NC 승리의 깃발을 휘날리며 하나가 되어라 창원 NC.
자, 위로. 자, 지금 이 상황에서는 제가 계속 멘트를 하고 있을 겁니다. 여러분들의 그 상황 상황에 맞게 우리 선수들의 힘이 되는, 우리 팬분들에게 힘이 되게 계속해서 여러분들의 응원 함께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첫 번째 동작부터
승리의 깃발을 휘날리며 하나가 되어라 창원 NC 승리의 깃발을 휘날리며 하나가 되어라 창원 NC.
다시 위로. We are NC! 타월 들고
We are NC 다이노스. 끝까지 싸워라 우린 이긴다. We are NC 승리를 위해 끝까지 달려라 우린 이긴다.
갑시다, 갑시다.
We are NC 다이노스. 끝까지 싸워라 우린 이긴다. We are NC 승리를 위해 끝까지 달려라 우린 이긴다.
자, 우리 다음 위아래로 다시 갑시다.
We are NC 다이노스. 끝까지 싸워라 우린 이긴다. We are NC 승리를 위해 끝까지 달려라 우린 이긴다.
자, 한국 시리즈 승리할 수 있도록 함께 응원해봅시다.
화이팅! 자, 이번에는 우리 팀과는 우리 clapper 가지고 함께 할 텐데, 요거는 이제 clapper 대용으로 생각하시고 clapper라 생각하시고 함께 갑니다. 라인업 갑시다! 자, 시작이 중요합니다. 거침없이 가자! 자, 위아래로.
NC 다이노스 승리를 위해.
자, 앞뒤로. 앞, 뒤, 앞, 뒤. 자, 다시 위아래로.
NC 다이노스 승리를 위해.
자, 앞뒤로. 자, 이제 박수 칠 수 있게 접어서 1번 타자부터
1번 타자, 2번 타자, 3번 타자, 4번 타자, 5번 타자, 6번 타자, 7번 타자, 8번 타자, 9번 타자, 선발 투수.
짝, 짝, 짝. 거침없이 다시 펼쳐서 갑니다. 위, 아래,
NC 다이노스 승리를 위해.
앞, 뒤, 앞, 뒤, 위, 아래,
NC 다이노스 승리를 위해.
앞, 뒤, 앞, 뒤. 흔들어! 우! 자, 다이노스여 일어나라는 우리 clapper와 함께합니다. 갑시다! 자, clapper를 펼쳐서 NC의 승리를 위해.
다이노스여 일어나라!
자, 들고 뛰어! 자, 오른쪽부터.
NC의 승리를 다 함께 외쳐라.
자, 박수 칠 수 있게 접어서
창원 NC 다이노스.
다시 한번 들고 호이!
자, 다시 한번 오른쪽 갑니다.
NC의 승리를 다 함께 외쳐라.
자, 이번에는 다이노스 승리를 위하여 이번 똑같이 clapper 접어서 함께 합니다. 음악 주세요.
거침없이 가자! 다, 이, 노, 스,
가자!
NC 다이노스 승리한다. NC 다이노스 승리한다. NC NC 다이노스 NC NC 다이노스 NC 다이노스 승리한다. NC 다이노스 승리한다. NC NC 다이노스 NC NC 다이노스 NC 다이노스 승리한다. NC 다이노스 승리한다.
자, 여기까지 우리 한국 시리즈에서 NC 다이노스 응원법을 다시 한번 배우는 시간 가졌습니다. 자, 우리 항상 코로나 조심하시고요. 우리 고척돔에서 만나는 그날까지 많이 외워 오셔야 됩니다. 자, 고척돔에서 만나요! 안녕!